어, 오늘은 맛집을 한번 찾아와 봤어요. 왜냐하면 내일 다른 곳으로 이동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공부가 하나도 안 돼 있어 가지고 맛집에서 좀 먹으면서 다음 여행지에 대한 정보 좀 파악하겠습니다. 식사 시간 한참에 오면은 자리가 너무 꽉 차가지고요. 비디오를 촬영하기 좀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이른 시간에 왔어요. 어, 비어있다. 오늘 주문한 메뉴는 쌍그리아라는 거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돼지 볼살하고 문어구이 시켰어요. 빵하고 저런 과자는 기본적으로 이제 같이 따라 나오더라고요. 쌍그리아 와인에다가 무슨 과일하고 얼음 뭐 이렇게 넣은 것 같아요. 달짝지근한 게 괜찮은 것 같은데요. 음, 양은 많지 않네요. 음, 빵이 의외로 맛있는데요, 이 집에? 음, 또 나왔어요. 음, 어, 이건 문어고 이건 돼지 볼살이라는 건데요. 어, 문어 부드럽게 잘린다, 칼로 다. 음. 어, 굉장히 부드러워요. 좀 짜긴 해요. 근데 굵은 소금이 좀 들어가 있네, 짠 거 보니까. 이게 한 칠천 원 정도 돼요, 요 하나에. 대체적으로 우리 입맛에 다 맞아요. 이 돼지 볼살 이거는요, 삼 점 오 유로니까 우리나라 돈 한, 한 오천 원 정도 하는 것 같고요. 이거는 칠천 원, 칠천오백 원 정도 해요. 그래서 대부분이 이제 식사에 이런 거 하나 시키고, 음료수, 와인 하나 시키고, 그렇게 시키면은 한 만 원 정도면 가능하고요. 저처럼 이렇게 더 시키면은 그건 이제 더 추가로 들어가는 거죠. 한, 한 끼 식사가 만 원 정도면은 가능해요. 세비야 마지막 날인데요. 오늘은 뭐 성당 이런 데 한 군데 더 보려고 바쁘게 댕기는 것보다는 그냥 구경하려고 해요. 그냥 기웃거리기, 우왕좌왕하기. 젊었을 때는 욕심 때문에 뭘 하나라도 더 보려고 정말 바쁘게 다녔는데, 편안하게 돌아다니면서 이모, 이것저것 그냥 생활하는 모습도 느껴보는 게 더 즐거운 것 같아요. 여긴 전문 와인샵인 것 같아요. 그 샴페인의 종류가 엄청 어마무시한데요. 이렇게 전시해 놓은 거 보니까 전문 와인샵이에요. 이따가 와서, 오, 저 안에 봐. 항아리가, 저 안에 와인 항아리가 있는데 한번 들어가 봐야 되겠다. 와, 대단하다, 대단해. 여기가 와인샵이에요, 진짜. 가격도 써있네요, 저기 통에. 이 집은 하몽 한 접시 하고요. 맥주 두 잔 하고 해서 구 점 구오 유로, 한 십 유로 정도 하네요. 하몽 맛보고 싶으면 이런 데 들어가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침 식사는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, 여기 보면은 커피 한 잔하고 토스 뭐 따, 따? 따다? 그 빵에다가 이렇게 빵을 반을 잘라가지고 그 위에다 토마토 문지르고 마늘 문지르고 올리브 발라가지고 해준 거 있거든요. 그게 이 점 구오 유로여서 약 삼 유로 정도 되는데, 이거면 한 끼 식사 돼요. 삼 유로면 한 사천 원 정도 돼요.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. 쌀 같은 걸로 돼 있긴 있는데 이 쌀을 파는 것 같지는 않고요. 이게 향을 내는 것 같아요. 향. 예? 예? 아, 이게 뭐 다 향을 내는 것 같아요. 쌀같이 생겼는데 저거를 넣어서 여기다 향을 내는가 봐요. 이렇게 하면 연기가 나오잖아요. 지금 이 향이. 이 향이 되게 좋아요. 아, 이건 검은 걸 넣었다고 그러시는 것 같은데.
네, coreano.
Coreano, 나, 나, coreano. <laughs> 그리고 이 타파스가 있잖아요. 이게 큰 데다 만들어요. 그러니까 조금씩 떠서 파는 거예요. 그러니까 혼자 오시면 이걸 드시면 되죠. 테이크아웃 하게, 꼭? 테이크아웃 하게 해주네. 그러면 이렇게 담아서요, 칠 점 오 유로에 팔아요. 아주 합리적인 가격에서 파는 거죠. 아니, 두 사람이 먹는 게 최소 단인데 그거 시키면 보통 한 이십 유로 정도 해요. 착한 가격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스페인 물가를 이제 보니까 있잖아요. 제가 여러 개 도시를 다 다녀봤잖아요. 그라나다가 제일 착한 가격인 것 같아요. 그라나다는 있잖아요. 그 맥주라든가 와인 하나만 시키면은 타파스를 그냥 무료로 다 하나, 한 조각씩 줍니다. 다른 데는 다 그 돈 주고 사야 되거든요. 뭐 가격도 하여튼 제일 싸고 그라나다가 물가는 제일 싼 것 같아요. 로션이 떨어져 가지고요. 여기서 약국에 들어오니까 이게 있네요. 그래서 약국에서 이거 하나 샀어요. 어, 여기 약사님이 영어를 잘해가지고 문제없이 샀어요. 유럽 사람들은 해만 뜨면 이렇게 <laughs> 햇빛 쪼이냐고요. 밖에 나와서 식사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. 그 식당 안에서 식사하는 것보다 이 밖에 나와서 하는 게 더 비싸요, 가격이 조금. 이 사람들은 햇빛 맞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. 소극장이 있는데요. 여기 보면 공연 시간 이렇게 돼 있고요. 공연하는 사람들을 걸어놨고요.
어, 이 스페인 전통 악기들인 것 같아요. 그죠? 공연 좌석이 한 오십 석, 육십 석 이 정도밖에 안 돼요. 기타가 유명하잖아요, 여기. 그래서 세고비아가 <laughs> 세고비아라는 동네가 있어요. 그래서 세고비아 기타를 만들어내는 동네인 줄 알았어요. 우리나라에서 제가 어렸을 때 보면 세고비아라는 기타가 제일 유명했어요. 제일 좋은 제품이었거든요. 세고비아가 그 지명이 스페인에 있어요. 그래서 거기 기타 만드는 데인 줄 알았더니 아니더라고요. 아무런 관련이 없대요. 물론 세-, 그 세고비아라는 그 기타 연주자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 있었죠. 이런 데서 하는 거 한 이십 유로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한 시간 정도 공연하고요. 아, belong to here?
No, these are really a famous guitarist.
아, 아, thank you. Explain. 그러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이 여기서 공연하는 사람이 아니고 굉장히 유명한 기타리스트들이라는 거예요. 이 사람들이. 아주 뭐 여기서 그러나 여기서 연주하는 기타리스트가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래요. 저 사람들 다 친구라고 하네요. 그리고 여기 이제 기타 전시되어 있는데 그 당시에는 좀 과거에는 작은 형태, 좀 몸 작잖아요. 이런 게 이제 계속 진화하면서 이제 커졌대요. 그런 형태가 되었다고 하네요. eighteen.
Yeah. Um,
eighteen and per person. Yes, eighteen. 아, it's a reasonable price. Yes. 그 세 명이서 하는 거네요. 기타리스트하고 춤추는 사람하고 보컬하고 이렇게. 어. 오케이. Thank you.
Sì, e ben partecipo.
요, 요금은 저렴한데 이제 일단 연주자가 이제 세 명밖에 안 되고요. 다른 데는 한 여섯 명 정도 어, 되는 데도 있어요. 근데 거기는 이제 가격이 더 셉니다. 거기는 한 삼십 유로 이상 되고 그렇더라고요. 이런 골목골목에 저런 플라멩고 하는 쇼 하는 데가 있어요. 플라멩고의 본고의 본고장이 세비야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여긴 또 오니까 하몽만 전문적으로 하는 가니 바예요. 아, 하몽 전문점이죠. 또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그럴 만한 데인데요. 아주 보석류인가요? 아, 정말 분위기 있게 디스플레이를 했는데 여기는 뭐 바쁠 때 하는 주걱 같은 걸 파는 것 같은데, 주걱. 이게 뭐 주걱이나도 밥 먹나? 플라멩고 추울 때 입는 옷 같다 이거는. 이런 골목, 골목길 다니면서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해요. 이렇게 성당 몇 개 보면 이제 막 사진 찍어 가지고 가서 보면 이게 어느 성당이었지? 구분하기 진짜 힘들어요. 그 성당이 그 성당 같고. 어, 남성 오 인조 그룹인데요. 이렇게 손님들한테 노래를 하고 뭐라 할까요? 저걸 받아요. 공연료를. <laughs> 네. 대성당 주변인데 다리 좀 아프고 그래서 전철이야? 이거 뭐야? 트램이야? 이거 타고 종점역까지 한번 쭉 갔다 와봐야 되겠어요. 시골까지 갈래나? 시켰어요. 이게 샐러드거든요. 야채 샐러드인데 참치 샐러드예요. 이거하고 맥주 한 캔 시켰는데 이거 값이 얼마냐면 사천 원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는 관광지가 아니라서 물가가 굉장히 저렴합니다. 그 주민들이 사는 그 물가는 관광객들이 오는 데하고는 현격한 차이가 있어요. 아, 저녁을 안 먹으려 그러다가 나왔는데 이 집이 맛집에서 한참 기다리고 있어요. 줄 서가지고. <laughs> 무려 한 시간을 기다려서 주문한 뼈? 등뼈 같은 건데 그걸로 나왔어요. 지금 여기 시간이 밤 열한 시 다 됐어요. 어, 맛은 있어요. 감자도 같이 나왔는데 감자 맛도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맛은 있는데 양이 너무 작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지금 열한 시가 훌쩍 넘은 시간인데요. 여기는 아직도 <laughs> 저녁 시간이에요. 오늘 밤도 편안한 밤 되시기 바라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Good night.